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오늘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필기시험 후에 합격 유무를 알고 계셨죠. 그래서 지금 한창 실기 공부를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근데 막상 이 실기 공부를 시작해 보니까 필기시험보다 많이 어렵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뭐 암기해야 될 부분도 더 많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해야 될 양이 필기보다 더 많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또 공부 방법에 있어서도 필기 공부는 단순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었었는데, 이 실기 공부는 어떤 공부 방법이 맞는지조차도 좀 혼란스럽기도 하실 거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제 유튜브 댓글에 필기보다 실기가 뭐 10,000배는 더 어렵다, 그런 것처럼 느낀다라고 하셨는데, 이래저래 좀 많이 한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좀 다소 무책임한 표현인 것, 무책임한 말씀인 것 같긴 하지만 실기 공부가 원래 이렇습니다. 원래 이렇게 힘이 들어요. 몇몇 분들이 뭐 필기 공부보다 실기 공부가 더 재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정말 일부고요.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 아닙니다. 일부만 그러시고요. 대체로 많은 분들이 필기보다 실기를 더 어렵다고 말씀하시고, 제가 생각하더라도 필기보다 실기가 더 어려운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만 제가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그 촬영 전만 하더라도 제가 실기 공부에 대한 하소연에 대한 글을 몇 개 읽고 왔습니다. 뭐 카페도 그렇고요. 올라온 글들 읽었는데 뭐 그런 내용도 보면은 뭐 단답 암기가 너무 어렵다, 많다, 외우고 돌아서면 까먹는다, 뭐 단답 암기 문제 이렇게 간단하게 줄이면 안 되느냐, 너무 길다, 외울 게 많다. 그 다음에 관연도 문제 하루에 1회차도 못 푸는다. 그 다음에 1회차 푸는데 뭐 5시간이 걸렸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다가는 시험까지 20개년 고사하고 10개년도 공부 못할 것 같다. 이런 부분이 있고, 또 KEC에 대해서 도대체 KEC가 뭔지 모르겠다. 이 KEC 보면 꼭 공부해야 되느냐, 뭐 문제도 없는데, 예상 문제도 없는데, 그 다음에 기출 문제도 없고요. 그런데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래서 KEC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느냐, 뭐 이렇게 하소연 하시는 글들을 제가 읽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고 계실 것입니다. 네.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실기 공부하면서 겪는 이런 어려움들 있죠. 그 글 쓰신 분들 혹은 여러분들만 느끼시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이 순간에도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신 이 순간에도 수천 명이 넘게 지금 전기 자격증 공부를 하고 계실 거고, 실기 공부를 하고 계실 것이고, 지금 전부 머리 싸매고 고민하고 그래도 또 공부하고 계실 겁니다. 제가 자격증 공부에 대해서 가끔씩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자격증 시험에 불합격할 사람이 고민하고 불만을 갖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시간에도 합격을 할 사람은 그 시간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고민을 하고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합격할 사람은 불합격할 사람들이 이런 고민하고 있을 시간에도 무작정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확실한 것은 뭐냐면, 지금 이 순간에 공부의 어려움에 대해서 고민만 하고 계신 분들은 자격증 취득하기가 어려우실 것이고, 지금 이 순간 이 고민 떨쳐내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을 겁니다. 고민만 너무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어차피 자격증을 취득해야 된다면 어차피 공부를 하셔야 되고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무조건 이겨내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겨내셔야 돼요. 물론 이 실기 공부가 이겨낸다고 마음처럼 되는 것도 아니죠. 이 공부가 얼마나 어려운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공부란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본인의 의지로 해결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번 KEC 규정 같은 경우, 제가 생각해도 제가 이 시험을 이번에 쳐야 된다고 한다면 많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이 KEC 책을 만들고 영상을 촬영했지만 몇 달 동안 공부하고 고민하고 그래 또 지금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무엇보다 가장 힘든 부분이 뭐냐면 예상 문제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기출 문제가 없다는 거, 문제 위주로 공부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없다는 것이 가장 좀 많이 벅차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시험이 꼭 나온다 이것보다 지금 많이 조급해 하실 수도 있고 많이 답답해 하실 수도 있는데, 공부하면서 그런 부분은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예상 문제를 만들어 보려고 좀 시도를 했습니다. 시도를 했고요.
근데 막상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또 제가 또 고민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거 지금 다 단순한 게 뭐냐면 KEC가 원래 처음 적용이 되는데 설마 이 KEC 문제가 많이 나올까? 적용되자마자 바로 많이 나올까? 뭐 이런 것들부터 또 KEC도 여러 부분이 있죠. 그 중에서 어떤 부분이 출제가 될까? 뭐 어떤 부분이 중요할까? 뭐 이런 고민부터 시작을 해서 몇 문제를 더 만들어야 될까? 다른 기출문제 공부할 것도 정말 너무 많은데, 정규반도 공부할 기출문제 공부할 것도 많은데 얼마나 만들었지? 한 20, 30문제 정도 만들면 될까? 근데 이 정도를 만들면 실제 시험에 도움이 되어야 되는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100문제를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도 요청을 하셨고요. 그래 100문제 정도 만들어야 될까? 뭐 이런 고민도 했고, 뭐 이렇게 하면 또 너무 많아지면 어떡할까? 공부하시기 또 복잡하면 어떡할까? 뭐 이런저런 고민을 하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때 1회 필기시험도 쳤고 KEC 문제가 얼마나 출제가 될까 하는 그런 고민은 1회 필기시험에서 그 기사에서 그렇고요. 기사에서도 KEC 파트 와만 KEC와만 상관된 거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기존 것도 합쳐서 KEC와 연관된 것도 있고, 그런 것이 한 5문제 정도 출제됐고요. 제가 CBT로 본 산업기사에서도 한 5문제 정도가 KEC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실기에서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될 수 있겠구나, 출제가 될 수 있겠구나, 그냥 무시할 정도는 아니구나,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부분, 중요한 부분, 아직 시험에 출제된 적이 없어서 고민이 되지만 전체를 좀 골고루 수록을 해야 되겠다, 예상 문제를 K 전반에 대해서 골고루 수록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상 문제 수에 대해서도 어떤 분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셨어요. 댓글에도 하셨는데 그래도 100문제 정도는 돼야 되겠다, 그래야 시험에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셔서 제가 좀 벅차시더라도 이번에 첫 시험이고 좀 더 완벽하게 준비를 하신다면은 100문제 정도를 선별했고요. 출제를 했습니다. 이게 100문제 중에서 한 70% 이상은 단답 암기고요. 한 20, 30%가 계산 문제입니다. 예, 계산 문제고요.
이렇게 만들었고, 그리고 영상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다음 주 혹은 늦었을 경우에는 3월 마지막 주 있죠. 3월 31일까지는 그래도 공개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 KEC 예상문제에 대해서 제공하는 방법은 또 여러 가지로 또 고민해 봤는데, 다산에듀 홈페이지에서 번개 배송 상품이라는 게 있습니다. 번개 배송 상품으로 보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 저한테 요청도 이렇게 해 주셨었습니다. 번개 배송을 하는데, 그거 방법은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PDF로 다운을 받으시고요. 다운 받아서 프린트해서 공부를 하시고 영상은 홈페이지에서 보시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격에 대한 고민도 했었는데, 이 가격이 잠깐 무료 배포는 문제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예, 여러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그래도 최대한 부담을 덜어 드리는 방안으로 했을 때 한 10,000원 정도 안팎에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10,000원 정도 하면 그 100문제하고 영상까지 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 유튜브 댓글에서 어떤 분께서 전기 자격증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이렇게 뒤에서 같이 고민해주고 뭐 자료를 만들고 뒷받침을 해주는 것 같아서 이렇게 든든하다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좀 마음이 부담이 되더라고요. 뭐 그분의 기대에 걸맞게 제가 전기 공부하시는 분들께 든든한 사람이 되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요즘같이 좀 많이 힘들고 이럴 시점에서 제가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다소 좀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매번 이렇게 원하는 만큼 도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시험이 칠 때까지 여러분 많이 고민하고 힘드실 때까지 제가 매일 그래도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같이 고민하고 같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시험 때까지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힘드시더라도 꼭 이겨내셔서 자격증 꼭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